아, 예. 안녕하세요. 제가 상태가 좀 메랑합니다. 밤사이에 또 뭔 일이 <laughs> 항상 밤마다 뭔 일이 있어. 한번 또 인간에게 기대했다가 또 인간에게 실망하고 그러죠. 이거 괜찮습니다. 칠링을 잘해서 마시면 소비뇽 블랑 중에 괜찮습니다. 아니 저번 달에도 2천만 원이 넘게 쓸데없이 써갖고 계속 한도가 차갖고 내가 원하는 그런 와인을 못 샀어요. 그래갖고 야, 잔고가 5만 원 정도인데 잔고에 한번 맞춰봐 그랬더니 롯데백화점 직원이 추천하신 그겁니다. 근데 이거는 예전에부터 많이 마셨던 와인이라 오케이 그러고 마시는 겁니다. Fruity, fruity, fruity. 굉장히 상큼하고 괜찮습니다. 저번 시간에 특례 학원에서 아줌마들 운 얘기했잖아요. 그 아줌마들이 왜 우는지 아세요? 당신들이 생각하기에는 대한민국을 누가 돌리는 것 같습니까? 궁극적으로는 아줌마들이 돌리는 것 같죠? 대단한 뭘 갖고 이렇게 하는 것 같으니까. 다들 엄마 말만 듣잖아요. 아닙니다. <laughs> 그 엄마들이 왜 우는지 아세요? 왜 울 것 같아요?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뭐 때문에? 아닙니다. 가장 두려운 사람이 집에 있기 때문입니다. 아줌마들 입장에서는. 그놈의 남편이죠. 그 남편이 평소에는 바보 같은 <laughs> 사실 이게 굉장히 웃기는 거거든요. 지가 돈 벌어와. 그리고 아주 10분의 1이나 20분의 1 정도를 요금 <laughs> 용돈으로 받아.
그래서 그걸 갖고 이렇게 쓰면서 가끔 불만을 얘기해. 마누라, 10만 원만 올려달라. 그럼 대단한 생색을 내면서 마누라는 또 10만 원을 내죠. 10만 원 올려주잖아요. 그러면 그 가정의 가장은 그 아줌마인가요? 그 집의 아저씨인가요? 겉으로 보기엔 그렇죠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아주머니가 그렇게 펑펑 우는 이유는 겁나기 때문이에요. 뭐가 겁나느냐? 남편의 한마디. 우리가 모두가 두려워하는 그 한마디. 너 뭐 했어? 우리 똘똘한 딸내미가 왜 이대를 못 가고 연대를 시험을 못 보고 이대를 봐야 되는데 넌 도대체 뭐 했냐? 이 한마디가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. 여자들이 다 좌지우지하는 것 같죠? 결정적인 길목에 대해서 남자들은 항상 전략적으로 철저하게 미리 생각해 놓은 전략들이 다 있습니다. 애들에 대해서. 그거를 어머님들을 절대 못 당합니다. 왜냐하면 남자들은 밖에서 그런 걸 교육받거든요. 전략적으로 행동하게 사회가 강요해요, 남자들한테. 그런 게 습관이 된 사람들이 뭐 집안에선 다를 것 같아요? 애들 앞에서 뭐 허허호호호 한다 그래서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? 절대 아니에요. 아빠들은 완벽한 계획을 항상 갖고 있어요. 그걸 갖고 있으면서 micromanaging까지는 안 하죠. macromanaging만 하는 거죠. 거기서 어머님들이 삑사리를 내시는 겁니다. 그때 아빠들이 뚜껑이 딱 열리는 거예요, 순간. 야! 너 집에서 뭐 했어?
네가 무슨 일을 하는 것도 아니잖아. 애들 하나 키우는 건데 그것도 제대로 못해? 이게 그 부장님 목소리로 신입사원 다루듯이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. 그거를 엄마들은 알아요. 그게 너무 겁나서 엄마들이 쩔쩔매는 거예요. 눈물도 흘리고. 저는 또 특례학원에서 일하면서 또 기억나는 게 시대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왔다 갔다 할 수는 있는데 베트남에서 온 애가 있었어요. 근데 너무 애가 똘똘해요. 여자애인데 적응을 못하는 거야 도대체. 애가 좀 자유분방한 그런 성격인데 고3 때 계속 적응을 못하더라고 학원 생활에. 굉장히 좀 한국식 학원이 좀 이게 자유분방한 성격을 갖고 있는 애들하고 안 맞아요 많이. 계속 고3 때 그거 못하더니 그리고 또 난 그 여자애들의 그 우정에 대해서 "니 뽕이다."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걔들이 그 자성학원 삼총사였어요. 어떤 삼총사냐? 다리 삼총사. 애들이 이 왁구는 좀 <laughs> 근데 다리들은 다 이뻤어요. 그래서 자성학원 아 자성학원이 아니라 인성학원 공식 삼총사였는데 다리 미인들 둘은 이대를 갔고 뭐 아시잖아요. 공부도 제대로 안 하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충 가도 가는 데가 이대예요, 특례에서는. 얘는 거기 떨어지고 다른 데도 떨어졌어요. 결국 다 떨어졌거든요. 제가 걔 담임이었어요. 어머님이 1월 달에 오셨어요. 1월 달에. 1월 달에 저한테 뭐라 그러시냐면 딱 1 년만 책임져 주십시오. 그러시더라고요. 1년 동안 과외를 해달라는 얘기예요. 학원 선생들이 과외도 하거든요. 딱 1년 동안만 특별히 과외를 해주세요. 라고 말씀하시는데 대충 상황을 보니까 집을 팔으셨던가 적금을 하나 큰 걸 깼던가 뭘 깼던가 뭐 해가 뭘 하나 깬 거야.
그 어머니 그렇게 부탁을 하시는데 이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감당을 해야죠. 1월 달부터 과외를 했어요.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수업도 하고 motivation도 하고 1년 후에 5군데가 6군데인가 시험을 봤는데 다 붙었어요. 사실은 이화여대보다는 성대가 좀 높거든요. 어디로 봐도. 징한 년. 이화여대 갑니다. 왜? 1년 전에 그 다리 삼총사 굳은 결의를 했던 애들이 시험 결과 나고 나니까 철저하게 갈라집니다. 그때 얘가 많은 걸 느낀 것 같아요. 내가 스스로 쓰지 않으면 뭐 별 아무것도 없다. 그렇게 잘 지내던 지 친구들도 사실은 별게 아니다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. 근데 그 언니하고 결혼할 때까지는 이렇게 전화도 하고 문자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언니도 참 성정이 어려서부터 연애하던 놈하고 결국 결혼했거든요. 뭐 괜찮은 조건에서 사는 것 같은데 만족을 못 하더라고요. 자기는 원래는 veterinarian 그 뭐라 그래? 우리나라에서 뭐라 그래? 뭐 개새끼 뭐 고양이 새끼들 뭐 그런 거 이렇게 하는 그런 걸 하는 게 꿈이었대요. 근데 뭐 결혼하고 뭐 애 낳고 뭐 그러느라고 아이 참 자기는 좀 썩 뭐 행복하진 않다 그러더라고요. 예인병을 욕을 바가지로 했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선생이 공부할 때까지만 개입해야지 공부한 이후에 인생사에 대해서 개입하면 너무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재광 영어서당 그 새로운 사업 설명회를 하면서 이런저런 저희 그 지난 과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모든 것이 합해진 게 지금의 새로운 영어서당, 이재광 영어서당을 만들겠다는 제 고민이 그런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겁니다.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새롭게 이게 돈 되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에요. 인간에 대한 깊은 애정, 인류 전체에 대한 깊은 애정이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쌓여가서 마침내 지금에야 비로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가는 것이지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 얘기를 하느라고 쓸데없는 얘기를 끝도 없이 하는 거죠. 오늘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막 만들어지고 그랬는데 안 그랬으면 오늘 8시간짜리 그 쭈루룩 하는 진도를 많이 나갔을 텐데 그거를 그 방해하는 모든 요소들이 있는데 그 요소의 핵심은 제 성격입니다. 제 성격이 너무 그지 같아 갖고 푸락푸락 하면서 이렇게 막 지랄들을 하기 때문에 될 것도 안 됩니다. 오늘도 그런데 하여간 명동구치 한 바퀴 삥삥 돌고 다니면서 명동성당에 들어가서 좀 느낀 게 있어요. 명동성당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는데 아이씨, 김천 출신 아빠랑 <laughs> 살아서 그런지 말이 짧어! 기도를 해도 구구절절한 말이 안 나와. 대충 뭐 제 맘 알죠? 아이 좀 알아주세요? 이 정도밖에가 안 되는 거야. 참 이놈의 그 기도한 법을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. 근데 뭐 그 배운다고 되나? 지 승질이지. 나오면서 확신이 들었어요.
내가 맞구나. 이 길로 가야 되는구나. 따로 말씀이 없으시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서 간단히 끊고요. 좀 씻고 자고, 아까 씻기는 했고 좀 자고 다시 제정신이 되면 좀 오늘은 본격적으로 진도 좀 뺍시다잉. 빠바이.